제가 평범한 마법사로 보이나요?
나에게 모두가 참
여왕님을 경배하세요.
훌륭하고 그대가 이겼어.
나다. 오늘은 탈모인들을 위한 덱인 나가 사제에 대해 알아보자.
안두인 스랄.
다가오는 폭풍을 두려워하게.
멀리건은 가발과 나가, 광명 정도만 들고 가주도록 하자.
음, 당신 같은 손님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주인님께서 안부를 물으셨습니다.
뱀가발로 빵빵내후하게 만든 뒤에 축복발라 킬각제는 일종의 천정내열 덱이기 때문에 가발 없으면 그냥 연계가 아예 안 돌아가는 덱이다. 천정내열이 뭔지 모르는 할인이들을 위해 잠깐 설명충 모드로 들어가자면, 하수인에게 천정을 발라 체력을 이에 배수로 곱빼기 시키고 빵빵해진 하수인의 내열 발라서 한방에 찍어 사멸시키는 덱. 원래 천정내열 둘 다 오리지널 카드라서 사제가 할 덱이 없으면 대충 천정내열 짜서 들고 다니고 했었는데 핵심 카드 개편 이후 다양성을 이유로 천정내열이 싸그리 야생으로 꺼져서 결국 정규전에서는 나가사제 말고는 천정내열 덱이 전부 멸종한 것이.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이론상 최강은 광명의 가발 두 장의 나가로 한모 뺑뺑이를 돌리는 건데, 이러면 진짜 한 턴만에 공채 삼십짜리 탄생시키는 것도 가능함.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말해봐라, 피란다. 내가 시킨 일 하나님이야?
좀 덤벙이시네요.
말해봐라, 피란다.
이게 이런이냐 위협?
내가 시킨 일 하나님이야?
피와 불.
카드가 너무 많아.
컨술이 핵심 카드인 볼러까지 컷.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안두인 실바나스.
포세이큰의 승리를!
음, 당신 같은 손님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주인님께서 안부를 물으셨습니다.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보면 볼수록 집사 안두인 감표준 내 찰진. 위협 다섯 개 하나는 불안감사라 아주 그냥 거를 타선 하나 없는 완벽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다.
아, 기습의 냄새가 나는구나. 아, 기습의 냄새가 나는구나.
여왕님의 보물은 접근 금지다.
미안해, 흐물아. 지금 일하고 있잖니.
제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
가끔 쌤이 가발을 뱉어내기도 하는.
아직 너 쌤 친구?
어차피 나갈린 가발로는 탈모를 막지 못하니 희망을 버려주도록 하자.
미안해, 흐물아. 지금 일하고 있잖니.
내 검이 폭풍을 명을 따르겠다. 명을 따르겠다.
말해봐라, 피란다. 내가 시킨 일 하였느냐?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원단입니다.
명을 따르겠다.
내 일을 방해하지 마라. 내 일을 방해하지 마라.
여왕님을 경배하세요.
좀 빈번치네요.
과연 대단하구나.
정말 깜찍해. 정말로. 과인이 대단하구나.
왔던 곳으로 헤엄쳐 돌아가라.
여왕님에게 어울리는 원단입니다.
축복 나왔으니 킬각이다. 대충 요런 덱인 것이다.
뼈저린 고통이 끝났다.
오늘의 결론. 이거 그냥 얼럭키 천정대열임.